걷다가 길가에서 흔히 보이는 흰꽃 개망초를 많이 보았을 겁니다. 가느다란 꽃잎이 성글게 퍼져 있어서 멀리서도 눈에 띄고요. 미국에서 들어와 자리를 잡은 귀화식물입니다. 그런데 걷다 보면 조금 다른 흰꽃이 눈에 들어옵니다. 꽃잎이 짧고 단정해 소박한 인상을 주는 망초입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땅에서 자생해온 토종이고요. 환경이 좋으면 줄기가 쑥쑥 자라 끝에서 가지를 치고 다시 꽃을 피워냅니다. 길가 가운데 우뚝 선 망초를 보면 묵묵히 제 길을 걸어온 오랜 벗을 만난 듯한 반가움이 느껴집니다. 걷다가 문득 발길 옆에서 마주친 망초 한 송이, 그 소박한 꽃잎 속에는 이 땅의 햇살과 바람을 오래도록 받아온 생명의 끈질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 삶도 떠오릅니다. 아무리 작고 소박해 보여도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환경이 허락하면 쑥쑥 뻗어나가는 힘, 걷다 만난 망초처럼 우리도 그렇게 자라고 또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